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143페이지 04-3번 콘크리트 재질 정확한 치수의 타일 표현하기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도면이란 건 언제나 선, 호, 원 이런 선형 객체들로만 구성되는 건 아니에요. 어떨 때엔 재질이나 영역을 표현하기 위해서 닫혀있는 특정 부분에 패턴을 채우거나 색을 칠하거나 그럴 경우도 생깁니다. 예를 들면 요런 경우도 생긴다는 거죠. 요 영역이 콘크리트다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패턴을 채우기도 하고, 혹은 요 부분이 특정 다른 재질이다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육각형이 가득 채워진 요런 패턴으로 채우기도 하고요. 이렇게 특정 영역을 특정 패턴으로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는 객체가 hatch라는 객체고, 이 해치를 작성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 해치, 단축 명령어로는 앞에 첫 글자 H로 사용하는 hatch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을 해서 화장실 underbar 콘크리트 요 파일의 콘크리트 재질을 위와 아래의 벽에 칠하고 화장실의 바닥에는 격자 무늬를 채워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hatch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채워야 될 텐데, 그 전에 뭔가 객체를 작성하기 전에 항상 해야 되는 게 현재 도면층을 바꾸는 거라 그랬죠? 그런데 일부 기능에는 작성될 도면층을 미리 지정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선이나 폴리선 이런 일반적인 객체에는 미리 도면층을 할당할 수 없고요. 그 대신 주석이라고 부르는 문자와 치수로 대표되는 이런 객체에는 도면층을 미리 할당할 수 있어요. 문자의 경우엔 리본 메뉴의 주석 탭에서 문자를 확장하면 본인이 원하는 도면층을 미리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치수는 확장하지 않고도 바로 이쪽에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치를 사용할 때에도 미리 도면층을 지정할 수 있어요. 기능을 실행하면 리본 메뉴가 이렇게 바뀔 겁니다. 해치 작성이라는 상황별 탭이 새로 생길 거고요. 여기에서 특성을 확장해 보면 해치에 할당될 도면층을 미리 설정할 수 있는 거죠. 초기값은 현재 사용이라서 현재로 설정되어 있는 도면층으로 해치를 작성하게 되는데, 만약 요걸 해치로 바꿨다. 그러면 현재 도면층이 뭐든 간에 앞으로 작성할 해치는 해치라는 도면층으로 작성됩니다. 방금 작성한 객체를 확인을 해보면 도면층이 해치죠. 하지만 현재 도면층은 0으로 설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도면층을 미리 할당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층은 리본 메뉴로만 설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해치 패턴의 레이어다. 그래서 HPLAYER라는 요 환경 변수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초기값은 현재 설정이고 현재 설정은 마침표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리본 메뉴에서 해치로 설정을 했었죠. 근데 마침표로 설정을 바꾸게 되면 리본 메뉴에서도 다시 도면층이 현재 사용으로 요걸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리본 메뉴를 통해서 바꿔도 되고 HPLAYER라는 환경 변수를 통해서 직접 설정해도 되는 겁니다. 저는 요번 영상에선 해치라는 도면층을 사용할 거예요. 자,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는 전체 영상을 오토캐드 초기 설정인 리본 메뉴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리본이라는 메뉴를 가리고 예전에 사용하던 클래식 메뉴로 사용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리본 메뉴를 가린 상태에서 해치라는 기능을 사용하면 리본이 가려져 있으니까 해치 및 그라데이션이라는 요 대화 상자가 대신 표시될 거예요. 앞으로 제가 설명할 모든 옵션들은 이 대화 상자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는 합니다. 다만 편집하려면 대화 상자를 열었다 닫았다 대신 사용해야 할 건데, 앞으로 설명할 모든 내용들은 저 대화 상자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예제 파일인 화장실 underbar 콘크리트 요 파일의 해치를 작성하겠습니다. 해치를 작성할 땐 어떤 영역에 채우겠다, 그 영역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초기 설정으로 되어 있는 내부 점을 선택하는 방법, 이 방법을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것 말고도 객체 선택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버튼으로는 맨 왼쪽에 선택점, 이게 내부 점을 선택하는 거고요. 선택이 객체를 직접 선택하는 거고요. 이 두 가지가 모두 장단점이 있어요. 선택점을 사용을 할 경우엔 오토캐드가 직접 영역을 찾아야 합니다. 특정 점을 클릭을 하면 클릭한 위치를 감싸는 가장 작은 닫힌 영역을 컴퓨터가 찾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닫힌 영역을 찾기 위해서 컴퓨터는 엄청 계산을 해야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예제 파일은 깔끔하게 정리된 도면인데 실제 현업에서 사용되는 도면은 이렇게 깔끔하지 않아요. 엄청 지저분해서 영역을 찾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편하긴 하지만 오류가 날 확률이 꽤나 있다는 거 그리고 추가로 클릭한 지점을 감싸는 가장 작은 영역을 오토캐드가 대신 찾아야 되는데, 그때 계산량을 줄이기 위해서 모든 경계로 사용할 객체는 화면에 표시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 밑에 요 부분도 지금 클릭하면 그냥 들어가죠. 하지만 확대를 쭉 해서 이런 상태에서 내부점을 클릭하게 되면 경계를 찾지 못한다는 이런 오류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를 찾지 못하는 건 언제나 표시되는 건 아니고요. 오토캐드의 계산 결과에 따라 찾을 수도 있고 찾지 못할 수도 있는데, 경계를 잘 찾게 하려면 닫힌 영역을 감싸는 모든 곡선이 한 화면에 다 보이는 이런 상태에서 집어넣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클릭한 점을 기준으로 닫힌 영역을 컴퓨터가 계산해야 되니까 복잡한 도면에서는 연산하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작동이 느리고 오류가 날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거죠. 반면에 경계 영역을 사용자가 직접 선택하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 다만 이때 경계가 정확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 옵션으로는 객체 선택, 버튼으로는 선택이란 버튼을 클릭하면 객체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선택되는 객체에 따라 작성되는 패턴이 결정이 되는데, 이렇게 서로 교차하고 있는 세 개의 선을 선택한다. 그러면 가운데가 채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상한 모양으로 작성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로 사용할 객체를 직접 선택하는 요 방법은 내가 작성하고 싶은 해치의 외형선을 정확하게 미리 작성해 둬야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복잡한 도면에서 외형선을 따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사전 작업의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장점으로는 반드시 해치는 작성된다는 거. 경계를 찾는데 실패할 일이 없으니까 당연히 100% 무조건 작성이 되고요. 연산할 내용이 별로 없어서 해치 작성 자체에 드는 시간도 짧습니다. 내부점 선택과 객체 선택, 이 두 개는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본인이 더 사용하기 편하다 싶은 걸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뒤에 설명할 내용을 앞에서 먼저 설명을 하자면 오토캐드에는 경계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사용자가 클릭한 지점을 감싸는 가장 작은 닫힌 영역을 하나의 폴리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기능이죠. 해치로 영역을 탐색하는 것보다는 이게 속도가 조금 더 빠르고요. 이렇게 먼저 작성을 해 놓고 해치를 작성하면 작업 시간은 조금 더 단축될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실제 현업에서 사용하는 도면은 꽤나 지저분하기 때문에 영역을 한 번에 찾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땐 보조선을 하나 그리세요. 보조선을 그려놓고 해치를 따로따로 그리는 거죠. 그러면 영역을 찾을 확률이 좀 더 늘어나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역을 나눠서 해치를 작성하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 해치가 실패하는지를 금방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해치라는 기능을 실행을 하고 위에 그리고 아래 이렇게 벽의 내부를 순차적으로 클릭하면 패턴이 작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영역을 먼저 선택하고 위에 있는 리본 메뉴로 해치의 특성을 조절을 하셔도 되고요. 반대로 위에 있는 내용을 먼저 편집하고 어디에 넣을 건지를 지정을 하셔도 되고요. 순서는 편한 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번 영상에서 일단 집어넣고 편집을 할 겁니다. 그래야 편집되는 모습이 잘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패턴을 작성을 했으면 이제 어떤 패턴으로 채울 건지를 지정할 차례입니다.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확장될 거고 블록 갤러리랑 마찬가지로 늘렸다 줄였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패턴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두면 그 지정한 패턴으로 미리 보기가 생성이 될 거고 이번 영상에서는 AR 콘크리트 요 패턴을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패턴을 지정을 했는데 지금 요 패턴이 너무 커요. 좀 더 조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축척을 편집을 할 거예요. 리본 메뉴에서 편집하셔도 되고요. 특성 팔레트에서 편집하셔도 되고요. 축척은 여기, 리본 메뉴에서는 여기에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0.5로 편집을 하면 특성 팔레트에서도 0.5로 바뀌어 있을 거고 작업 공간에 표시되는 내용도 좀 더 조밀하게 표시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패턴을 다 작성했다. 그러면 엔터나 스페이스바 혹은 ESC를 눌러서 기능을 종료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진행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실수를 했다. 그러면 요걸 편집해야겠죠? 편집하는 방법은 그냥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해치를 선택하면 상황별 탭이 활성화되면서 해치 편집기가 메뉴에 표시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메뉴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시 편집을 하시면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작성된 패턴을 선택을 하면 한 번에 작성된 해치가 전부 선택이 될 거예요. 지금 제가 작성한 해치는 위에 부분, 아랫부분 이렇게 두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 객체를 직접 선택을 해보면 하나의 객체로 엮여 있을 겁니다. 근데 어떨 땐 이걸 각각의 경계별로 나누고 싶을 때도 분명히 생겨요. 그럴 땐 옵션에서 개별 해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영역별로 해치가 따로따로 분리될 거예요. 다만 이때 주의해야 될 건 한번 이렇게 나눈 해치는 다시 하나로 해치를 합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이런저런 복잡한 절차를 통해서 해치를 다시 만들어야 돼요. 때문에 이렇게 개별 해치라는 옵션을 사용할 땐 충분히 고민을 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해치라는 객체도 분해할 수 있기는 해요. 다만 분해를 하면 이 해치에 들어있는 모든 점, 선 이런 것들이 다 각각의 일반 객체로 변환되기 때문에 도면이 엄청나게 무거워집니다. 그리고 추가로 개별 해치와 마찬가지로 다시 해치로 만들 수가 없어요. 때문에 한번 작성한 해치를 나눈다 혹은 분해한다 이럴 땐 충분한 고민을 하고 기능을 사용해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벽에 콘크리트를 넣었는데 이제부터는 바닥에 그리드를 집어넣어 볼 거예요. 다시 한번 해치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거고요. 패턴으로는 쭉 내리면 가장 밑에 있는 유저라는 패턴을 사용할 겁니다. 이 유저라는 패턴은 1의 간격으로 평행선이 쭉 나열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미리 보기를 확인을 해보면 마치 색깔을 칠한 것처럼 화면에 표시가 될 텐데 이렇게 표시되는 이유는 간격이 조밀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간격이 조밀하든 말든 일단 집어 넣으세요. 화장실 타일이 보일 만한 위치에 전부 다 집어 넣으시면 되겠죠. 패턴이 표시될 부분은 상황에 맞춰서 집어 넣으시면 되고요. 모든 영역을 다 선택했다. 그러면 남은 건 축척입니다. 이 유저라는 패턴은 1의 간격이라 그랬죠. 그리고 저는 타일을 300의 간격으로 집어넣고 싶어요. 그럴 땐 요 간격을 300으로 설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선의 간격이 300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긴 타일이 존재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세로선도 필요하다는 뜻인데 어떤 패턴들은 이중이라는 옵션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90도 회전시킨 패턴을 겹쳐서 그릴 때 사용하는 옵션이고요. 요걸 클릭하면 세로로도 300의 간격으로 선이 그려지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원하는 크기의 원하는 패턴을 집어 넣었습니다. 물론 사용하지 않은 이런 각도라는 옵션을 줘서 회전을 시킬 수도 있을 텐데 지금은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0도로 사용을 할 거고요. 타일을 작성을 해보면 문제가 있을 겁니다. 바로 요런 부분이죠. 실제로 화장실에 타일을 설치를 할 때 이렇게 작은 조각이 들어가면 버려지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타일을 이렇게 파내는 것도 시공할 때 편한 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진짜 이 그리드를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 그 기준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해치를 작성할 때 패턴을 어느 점을 기준으로 작성할 거냐, 그걸 원점을 제어한다. 그래서 원점 설정이란 기능으로 편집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제가 클릭한 점부터 300의 간격으로 패턴이 나열되는 거고, 그 부분이 아니라 오른쪽 아래 여기부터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제가 클릭한 요 지점을 기준으로 나열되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적절한 지점을 선택해 보면서 어떻게 해야 잘라낼 자재가 적은지 이런 걸 판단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책에서는 그냥 왼쪽 아래점을 기준으로 설명을 했지만 실제로는 여기저기 원점을 바꿔가면서 비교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모든 작성이 끝났으면 엔터나 스페이스바 또는 ESC를 눌러서 기능을 종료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패턴을 작성을 했으면 간혹가다 요 패턴 내에서 간격을 측정하고 싶을 때도 생깁니다. 물론 대표적인 경우가 방금 제가 작성한 이런 그리드를 작성했을 경우인데, 그럼 이 간격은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가장 편한 방법은 선을 그리는 겁니다. 오토캐드의 초기 설정에서는 동적 입력이 켜져 있기 때문에 선을 그리려고 하면 길이와 각도가 표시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문의 폭을 측정하고 싶다. 그러면 선을 대충 그리려고 이렇게 미리 보기를 확인하는 거죠. 이게 가장 편할 거예요. 물론 오토캐드에는 거리나 각도나 면적이나 이런 걸 측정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면적을 측정할 때는 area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객체를 선택하거나 혹은 영역을 직접 그려서 이 그린 영역이 면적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길이를 측정할 때는 distance, 단축 명령어는 di, 이 기능을 사용해서 클릭한 두 점의 길이 그리고 각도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의 좌표를 확인을 할 땐 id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으로 좌표를 지정을 하면 그 점의 좌표를 명령행에 반환을 해주죠. 뿐만 아니라 선택한 객체의 특성을 반환하는 리스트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면 그 객체의 특성을 이렇게 명령행에 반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때 면적이 있는 객체, 예를 들어 원이나 폴리선, 해치 이런 객체를 선택하면 면적이 있거든요. 그 면적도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확인만 할 때는 특성 팔레트를 확인하면 되는데 어떨 때엔 요걸 복사하고 싶을 때가 생기거든요. 그럴 땐 리스트라는 요 명령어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단축 명령어는 LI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기능을 하나로 합친 측정, 요런 기능도 있습니다. 단축 명령어로는 MEA, measure는 길이 분할이라는 별도의 기능이고요. MEA, measure geometry, 요 기능이 길이와 면적, 거리, 각도 요런 걸 측정하는 모든 기능이 하나로 합쳐 있는 측정이라는 기능입니다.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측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설명할 건 방금 작성한 해치의 간격을 어떻게 측정하느냐잖아요. 오토캐드의 초기 설정에서는 해치에는 객체 스냅이 잡히지 않아요. 이 hatch라는 객체를 사용을 하면 수천 개의 선이 작성이 되는데 그 수천 개의 선에 하나씩 하나씩 객체 스냅이 잡히면 도면을 그리기가 너무 불편하죠. 그래서 해치에는 객체 스냅이 잡히지 않는 건데 환경 변수인 osnap hatch라는 변수를 바꿔주면 객체 스냅을 잡을 수 있어요. 초기 값은 0이라서 객체 스냅이 잡히지 않는 거고요. 요 값을 1로 바꾸면 이제부터는 객체 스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다시피 너무 많은 객체가 있으니까 도면을 사용하기에 굉장히 불편해져요. 때문에 항상 켜두는 건 추천하지 않고요. 필요할 때만 잠깐 잠깐 껐다 켰다 하시면 됩니다. 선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선을 그릴라 그래도 측정을 할 수 있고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던 거리를 측정하는 전용 기능인 단축명령어 DI를 사용해도 거리를 측정할 수 있을 거예요. 세로로 300, 가로로도 300 이렇게 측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측정이 끝나면 까먹지 말고 osnap hatch를 다시 0으로 이렇게 바꿔주셔야 하고요. 자, 여기까지가 책에서 설명한 직접 해보세요의 내용인데 영상을 마치기 전에 몇 가지만 추가로 설명을 할게요. 해치를 사용하다 보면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될 해치는 특정 영역을 색깔로 채우는 요 solid라는 걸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solid라는 걸 사용할 때 문제는 다른 패턴들은 선형 객체로 작성되어 있어서 겹쳐 있더라도 문자나 밑에 있는 선이 보이죠. 근데 solid는 색깔로 꽉 채우는 거다 보니 가려지는 문자나 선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선이 생기는 이유는 파워포인트에서 도형이 겹쳤을 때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오토캐드에서도 그리기 순서라는 게 존재하고 작성하는 순서에 따라 눈에 보이지 않게 가려지는 객체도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지금 요 문자가 해치 밑에 가려져 있죠. 이런 경우가 왕왕 생길 수도 있는데 파워포인트에서 순서를 조절한 것처럼 오토캐드에서도 객체의 순서를 제어할 수 있어요. 홈 탭의 수정 패널을 확장하면 오른쪽 끝에 표시되는 요 메뉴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잘 살펴보면 위에 있는 거 4개는 draw order라는 명령어고요. 그 다음에 4개는 text to front라는 명령어예요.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게 hatch to back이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이 전부를 알아두기 귀찮다. 그러면 hatch to back이라는 거, 요거 한 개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문자는 선이랑 좀 겹쳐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근데 해치, 특히나 solid hatch의 경우 문자보다 위에 있으면 문자가 무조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 친구를 맨 앞으로 가져온다. 그러면 겹쳐 있는 위치의 모든 문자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이 해치가 무조건 맨 밑에 깔린다. 그러면 겹쳐 있더라도 모든 문자랑 선이 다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사용하는 기능이 hatch to back, 단축 명령어로는 HB입니다. 요걸 사용하면 해치가 맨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다시 문자랑 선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그리기 순서를 제어하는 기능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때 객체가 선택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사용하는 바로가기 메뉴는 어떤 객체가 선택되어 있느냐에 따라 표시되는 메뉴가 다르다 그랬죠? 객체가 선택되어 있으면 꼭 해치가 아니더라도 그리기 순서를 제어하는 메뉴가 표시돼요. 이걸 통해서 앞으로 뒤로 이렇게 보내기가 가능한 거고요. 이 외에도 해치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해치를 편집할 때 사용하는 추가 기능이 표시됩니다. 특히나 경계 생성, 요 기능 같은 경우엔 알아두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명령어가 hatch generate boundary 요렇게 길기는 한데 선택한 해치의 경계선을 폴리선으로 생성해 주거든요. 시중에 돌아다니는 어떤 도면들은 경계선이 제거된 상태로 해치만 있는 도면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 해치를 편집하려면 경계를 생성해주는 요런 기능을 사용할 필요도 아주 가끔 생깁니다. 요것도 아주 가끔이지만 생길 일이 있긴 하니까 기억해두면 나중에 도움이 될 거예요. 명령어를 외우기 귀찮다면 마우스 우클릭하면 버튼이 있구나, 요 정도만 기억을 해두셔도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을 남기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